네, 안녕하세요. 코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일월 팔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 자, 어젯밤에 비트코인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 또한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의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잘 보세요. 바로 어제 아이콘 칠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십 퍼센트, 비체인 십삼 퍼센트, 스토리지 팔 퍼센트, 그리고 하이파이 십삼 퍼센트 수익까지 지지부진한 시장 속에서도 오십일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하락장이든 조정장이든 상관없이 올라갈 코인은 올라간다고 영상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어제 같은 조정장에도 급등 나올 코인들만 귀신같이 짚어드리고 있죠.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한번 잘못 대응하는 순간 손실이 스노우볼처럼 순식간에 거대해지니까요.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모든 손실 만회하고도 남을 수익 내면서 이번 시장 잘 이겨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무비블록입니다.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미리 매수 진행해놨고 안정적으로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시청하신 분들도 절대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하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비블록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무비블록은 십일월경 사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한 뒤 엄청나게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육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해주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해당 주요 매물대 육 원의 저항이 너무 강력한 나머지 하방 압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후 녹색 육십 일 이평선과 파란색 하단 추세선을 잠시 이탈했지만 밑꼬리를 말아 올려주면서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이 다음부터는 해당 주요 매물대 육 원 부근과 아래쪽 파란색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이 형성되었는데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여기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러한 매물대 돌파 테스트는 앞으로의 급등을 예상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녹색 육십 일 이평선 위쪽에 안착해주려는 모습 역시도 무비블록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을 보더라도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 십일월부터 축적되어 온 양봉 거래량이 보시다시피 매우 많은 것에 비해 조정이 나올 때마다 발생된 매도 거래량은 보시다시피 현저히 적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인데요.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개미들을 털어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큰 스케일로 보기에 주봉으로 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캔들이 파란색 백이십일 선 위쪽에 안착을 해준 상황인데요. 차트를 보면 바로 아실 수 있듯이 무비블록의 파란색 백이십일 선의 지지가 굉장히 굳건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지금처럼 조정이 반복적으로 나와주더라도 아래쪽 추세선에서의 지지와 파란색 백이십일 선의 지지까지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하방은 확실하게 견고한 거죠. 자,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봤을 때 무비블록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미리 가로줄 그어드린 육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꾸준히 쌓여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육원 매물대를 넘어서 여기 칠 점 오원 매물대까지도 시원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하락장, 조정장 이렇게 시장 탓하지 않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급등 나오기 직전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부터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전 요구 일치하지 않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무비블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